자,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발걸음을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우리 같이 하시면서 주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새날을 주시옵시고 첫 아침부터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따라 살도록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세상의 부귀, 부귀 안일함 모든 명예 버리고 우리의 욕심과 세상의 헛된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따르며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에 주여 우리의 삶이 영혼에 닿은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영원하신 그 주님, 살아계신 주님을 모시고 또 그 은혜를 받고 나누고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살기에 세상의 여러 것이 우리를 얽매이게 하고 또 기도의 제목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을 믿고 섬기는 자의 승리와 능력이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경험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욕심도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가운데 주님을 더 섬기며 주님의 은혜를 받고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인도하여 주셔서 삶에 하나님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 앞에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성경 말씀 시편 팔십칠 편입니다. 시편 팔십칠 편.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팔십칠 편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가 뛰어 노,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시편 팔십칠 편입니다. 고라 자손의 시 이랬는데 아마 그 성전에서 이렇게 섬기는 그 고라 자손이 아마 성전에서 한 노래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시온의 영광에 대해서 노래하는 시입니다. 이것은 시편의 종류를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고 그랬죠. 찬송시, 감사의 시, 뭐 비탄의 시, 간구의 시. 그 중에 하나가 시온의 시가 있습니다. 시온의 영광과 그 능력에 대해서 말하는 시, 또 왕의 영광에 대해서 말하는 시도 있고 메시아에 관해서 노래하는 시도 있는데 이것은 시온의 영광에 대해서 노래하는 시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예루살렘 그리고 성전이 있는 시온산, 이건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보면 유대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그 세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그 유일신 신앙입니다. 유일신. 하나님만이 오직 참신이다. 나머지는 다 그 거짓이다. 하나님께서 신 중의 신이고 왕 중의 왕이시다. 이 유일신 사상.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 성전의 중요성입니다. 성전. 성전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그 유일하신 하나님이 어, 사는 곳이다. 그래서 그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고 그 성전이 들어앉아 있는 시온산, 이건 아주 특별하다. 그래서 성전, 예, 성전, 하나님의 집이 우리 땅 가운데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그 율법입니다. 율법, 말씀. 그래서 유대교의 그 삼 대 기둥, 어, 삼 대 요소를 꼽아라 하면 유일신 사상, 성전, 율법, 그렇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보면 유대교의 여러 분파가 있었죠. 바리새파, 사두개파, 뭐 그다음에 에세네파, 이런 것도 있었고 또 열심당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조금씩 강조점이 달랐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 개에 있어서는 이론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성전, 율법. 자, 그래서 이 시온이 아주 특별하게 생각되는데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라고 하는데 오늘 지금 보면 그것에 대해서 일 절, 이 절, 삼 절에 보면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며 있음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터전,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산에 있다. 성산은 뭐예요? 거룩한 산, 홀리 마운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하나님의 터전이 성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온에 있기 때문에 시온의 영광이 바로 그곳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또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야곱의 모든 거처는 예루살렘 이외에 이스라엘의 다른 도시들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다른 성읍들보다 이 시온의 문들을 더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그렇게 어, 생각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곳에 거처를 삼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시온이 특별하고 하나님께서 시온을 더 사랑하신다. 사실 시온산은 크고 장대한 아주 대단한 산은 아닙니다. 높이가 뭐 한 칠백육십 미터 정도 되는데 보면 제가 어제 이렇게 그 네이버에서 사진을 찾아보니까 뭐 어떻게 보면 조그만 동산 같은 마을 뒷산 정도도 안 되는, 우리나라로 보면 그 정도의 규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온산이 대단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온산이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그곳에 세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죠. 하나님이 사시는 성이죠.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도 보면 그 영광스러운 이유는 자체의 위엄과 매력보다 하나님이 거하는 성이 되기 때문에 영광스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온의 특별함은 뭐 그 자체의 규모나 뭐 산이 뭐 굉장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천지의 주재이신 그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그 사실로부터 나온다. 그래가지고 이 그 사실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다라는 사실 때문에 모든 나라들의 인정을 받고 만 백성의 어머니 역할을 한다. 이것 그것이 뒤에 쭉 나오는 내용입니다. 사 절에 보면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이것은 뭐냐면 라합은 여기서 이집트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집트, 애굽, 이집트와 바벨론. 바벨론은 지금 당시의 세계 최강대국입니다. 그러니까 이 애굽과 이웃나라와 바벨론 대적하는 자들도 보면 그 이스라엘을 인정하고 예루살렘을 인정하는 것이죠. 보면 그 예루살렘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대단한지 이웃나라뿐만 아니라 이 예루살렘을 대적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있는 바벨론까지 인정한다. 그다음에 사 절 그 뒷부분에 보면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두로, 구스. 블레셋은 이웃나라를 대표하는 거고요. 두로는 이 페니키아인들을 말하는데 부유한 나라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부유한 나라. 그리고 구스는 에디오피아죠. 지금의 에디오피아인데 먼 나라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먼 나라, 가까운 나라, 그리고 부유한 나라 할 거 없이 보면 그들도 우리의 근본이 예루살렘에 있다라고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예루살렘에서 흘러나오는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예루살렘의 시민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예루살렘이 모든 것의 근원이다. 오 절에 보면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이 사람 저 사람이 다 이제 나도 다 예루살렘이 근원, 예루살렘에서 났다. 나의 근원도 예루살렘이다 라고 말한다라는 거죠. 이 사람 저 사람은 수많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들 그리고 이 온 세상의 사람들이 나의 근원이 예루살렘에 있다라고 말할 것이다 라는 거죠. 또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 그랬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생명책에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는 것을 나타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생명책에 기록할 때도 그 사람들의 근원이 어디냐 보면 예루살렘에서 났다라고 그렇게 인정하신다라는 거죠. 또 칠 절에 보면 노래하는 자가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이렇게 말한다라고 합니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의 중요한 표지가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쁨에, 기쁨에 춤을 추고 그런 거죠. 그래서 노래하는 자와 뛰어하는, 뛰어, 어, 뛰어노는 자들은 구원받은 백성들인데 그들이 구원에 대해서 기뻐하고 노래하며 춤추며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거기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 절부터 칠 절까지를 정리하면 보면 시온은 하나님의 터전이자 도성으로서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는 곳인데, 그래서 여러 나라들이 예루살렘을 우러러보고 인정할 것이다. 그리고 만 백성의 어머니 역할을 하게 되는 곳이 시온이고 예루살렘이다. 그래서 보면 사 절, 오 절, 육 절에 보면 계속 반복적으로 뭐라고 그래요? 내가 거기서 났다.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라고 말하리니. 육 절에도 보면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리로, 하시리로다. 칠 절에 보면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하리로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보면 생명의 근원, 구원의 근원, 그죠? 생명의 어머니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 일 절부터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여기서 지금 너, 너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내 위에 나타나리니, 이것은 예루살렘을 지금 지칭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생명의 근원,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근원, 이 세, 세, 세상의 중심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왜 그래요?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뭐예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만국의 어머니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러한 예루살렘에 대한 특별한 의미는 신약에 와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사 장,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예루살렘의 생명의 근원으로서의 역할을 신약에서도 인정하고 있는데요. 왜 그런가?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다라는 그 특별한 지위로 인해서 영광을 누리고 만국의 구원의 어머니로서의 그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정말 예루살렘이 그랬죠. 하나님이 계신 곳이니까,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니까. 자, 그런데 이것이 신약에 오면, 그럼 신약에서도 여전히 그 예루살렘이 구약에서의 그 어떤 하나님의 도성으로서 하나님이 임재하는 유일한 곳으로서 그런 의미가 있느냐? 그건 아니고 의미가 더 확대되고 보면 더 이제 영적인 어떤 그런 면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는 신약에 오면 이제는 더 이상 특별한 장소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인 교회와 그 백성 가운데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산에서도 아니고 저 산에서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이제 장소에 어떤 특정 장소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와 그 백성들 가운데 계신다. 그래서 교회는 구약시대의 예루살렘의 영광을 이어받은 곳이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영광스러운 곳이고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건드리지 못한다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지속하는 거룩한 도구로서 이제 신약시대에는 교회가 쓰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 백성이 교회를 통해서 계승되는 복음 사역으로 인해서 구원받을 것입니다. 교회는 만 백성의 구원을 위한 주님의 거룩한 도구입니다. 그것이 구약에서는 그 예루살렘에서 쭉 흘러나온 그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신약에서는 이제 어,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백성에게 확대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 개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며 예루살렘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귀하게 하시고 만국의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하게 하신 것처럼 교회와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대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이다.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일. 그렇죠? 예, 예루살렘 특별했는데 하나님이 거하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성이기 때문에 그랬다. 시온산, 뭐 사실은 규모로 보면 별거 아닌데 그 산이 세상의 모든 산들보다 더 특별했다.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로부터 흘러나오는 상징적인 장소였기 때문에 보면 그것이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서 그 명맥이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시온의 영광의 계승이 교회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일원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것은 영광 중에 영광이고 특권 중에 특권이다. 이걸 우리가 정확하게 깨닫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도 뭐 그렇게 볼품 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뭐 세상에 바람이 불 수도 있고 보면 뭐 유력하지 않을 수도 있고 연약한 모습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규모가 대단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성전 삼은 예루살렘이 영광스러운 이유가 하나님으로 인해서인 것처럼 우리 개개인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자리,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사람 사람으로서 귀하고 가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깨닫고 나서부터 얼마나 그것이 대단한지, 저는 처음에 그 한 스무, 이십 대 초반까지는 별로 이런 걸 잘 모르고 그냥 교회 속에서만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말씀을 묵상하고 어 이제 성경 공부를 하고 그래가면서 이런 사실을 이제 알게 되면서, 이야, 이것처럼 대단한 것이 없구나. 보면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성전 삼고 계신다. 야, 이거면 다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보면 특별한 뭐 의식을 행하거나 이럴 필요도 없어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이십사 시간 일거수일투족 순간순간마다 동행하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고 살 수 있다는 것이 이게 능력 중에 능력이고 특권 중에 특권이구나. 보면 그 조건이 나에게서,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예루살렘의 영광과 특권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만국의 어머니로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안에 계신다. 예루살렘이 영광스러웠던 이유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 삶도 영광스럽게 하시고 나의 모든 것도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것이다. 그런 의식을, 자부심과 사명감을 갖고 그것에 충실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 그저 늙어지고 하루하루 소모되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의미에 맞닿아 있는 삶이다. 보면 예루살렘이 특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그렇게 특별하게 하시고, 예루살렘이 생명의 근원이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시고 영광 받으실 것이다. 이 높은 그런 의식을 가지고 오늘도 그 천지의 주재이신 주님과 동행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 능력이 세상이 줄 수 없는 능력과 그 은혜와 확신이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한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사백사십일 장 같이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일 장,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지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주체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